얘는 이 변전 설비를 현장에 가져와서 이렇게 하나하나 조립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제작할 때부터 하나의 이 세트로 만들어져서 그대로 옮겨와서 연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바로 설치 공사 기간이 굉장히 단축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뭐 이런 말은 필요 없고요. 어쨌든 얘는 밀폐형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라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또 하나 더 추가한다면 이 SF6 가스가 비가연성 가스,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재의 위험이 적다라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 같은 키워드를 잘 기억하셨다가 적당히 적용해서 답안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보시면 일단 평형 삼상회로의 변류비 CTB가 100대 5. 자, 변류기 두 대 보이시죠? A하고 C상. 자, 이러한 그림과 같은 접속, 이걸 뭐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가동 접속이라 그러죠? 자, 일단 이 그림에서 얻을 수 있는 거 딱 보자마자 너 가동 접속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어지는 내용. 가동 접속하면 결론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2차 측에 전류계가 있는데 가동 접속은 전류계의 지식값하고 2차 전류가 똑같다는 걸 확인하셔야죠. 물론 지금 그림 보시면 2차 측의 전류가 A상과 C상이니까 결국은 IA나 IC나 다 똑같다 이겁니다. 자, 이거 잠시 후에 증명해 드릴 거고요. 자, 문제 보시면 1차 전류 나왔죠. 그럼 우리가 1차 전류는 대문자니까 I1. 그러면 2차 전류에다가 우리는 CTB를 곱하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 볼게요. 이런 걸 머릿속에 넣어놓고 가동 접속이네. 우리가 필요한 건 2차 전류인데 문제에서는 전류계의 값이 3A 나왔어. 그러면 이 3A가 곧 2차 전류랑 똑같기 때문에 계산 과정에 여기다가 바로 3 쓰시면 되고요. CTB는 100대 5 커지려면 분모가 작아야겠죠? 5분의 100. 암산하시면 60. 그죠? 우리의 답은 60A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차원에서 가동 접속일 때 전류계하고 2차 전류가 같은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는 변류기나 CT는 전부 다 무슨 극성 원칙? 감극성. 그래서 1차 전류가 1차가 내려옵니다. 자, 그럼 우리는 2차는 반대로 올라가는 거죠. 여기 밑에서 이렇게 올라간다. 여기가 바로 IA입니다. 대문자는 1차, 소문자는 2차. 그러면 여기 마지막 C에도 그죠? 1차가 내려오네. 그러면 여기 올라가죠? IC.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점을 임의의 점, 접속점 잡으면 누가 들어요? IA, IC. 그러면 여기 통과하는 거는 키르히호프 전류법칙 보이시죠? 들어오는 거랑 나가는 거 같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는 IA와 IC의 합성이 곧 뭐죠? 전류계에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벡터 합성을 해보셔야 돼요. 아, 벡터를 그려야 되군요. 자, 그럼 우리는 3상이니까 자, A상을 보세요. 12시에 A상을 잡았죠. 뭐 기준은 관계없습니다. 3시에 잡던 12시. 보는 게 12시가 편할 거야. 그러면 B는 그죠? A상보다 240도 앞서 잡아 이렇게 B. 그리고 마지막은 C는 A보다 뭐죠? 120도 앞서 있으니까 여기가 기준이니까 각은 N쪽으로 돌아야지 플러스죠. 이렇게 240, 이렇게 120 이해되죠? 자, 이런 상태에서 전류계는 A하고 C 더하세요. 그러면 요게 IA죠. 이 빨간 게 IA. 그 다음에 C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